자, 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스니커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오라구입니다. 오늘은 명품 샌들 한 가지를 제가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과연 어떤 제품일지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보테가베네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녹색 쇼핑백을 지금 들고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, 굉장히 보테가 베네타에서 밀고 있는 색상, 쇼핑백마저도 약간 이뻐 보이는, 한번 일단 꺼내 볼게요. 오, 신발 상자도 이렇게 녹색깔 색상으로 요 보테가 베네타의 이름이 이런 식으로 앞쪽에 쓰여 있다는 거, 제품의 사진과 이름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상자 안쪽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, 더스트 백은 이렇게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, 맨들맨들한 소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오늘 제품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색상이 약간 보이죠? 오늘의 제품 바로바로 짠! 보테가 베네타 플랫 샌들, 바로 그 제품입니다. 자, 이 제품을 지금부터 꺼내 가지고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보시면 제품에 대한 보증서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, 뭐 사실 이거 뭐 크게 뭐 볼 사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제품이 상하지 않기 위해 이런 식으로 방부제가 들어가 있네요. 이게 슬리퍼라고 부르지 않고 또 샌들이라고 부르는 게 또 왜 그런지 제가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 거고, 일단 이 제품의 정식 출시 가격은 75만 5천원에, 지금 여기 보시면 75만 5천원에 출시를 했는데, 와, 이게 지금 가격이 올라가지고 지금은 99만 5천원에 공홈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, 무려 20만원이나 지금 올랐죠. 제 슬리퍼는 아니고 지인 형님께서 빌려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리뷰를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감사 인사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제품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43 사이즈고, 43 사이즈를 우리나라 사이즈로 보면 한 280 사이즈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발등과 닿는 부분들이 intrecciato, 바로 그 보테가 베네타의 엮는 방식이죠. 스트레치 소재는 잘 늘어납니다. 지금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 가지고 굉장히 발이 편안하도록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, 이 제품의 소재 같은 경우에는 65% 메탈 루렉스와 그리고 35%의 러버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, 그리고 안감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뭐 그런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그리고 이 제품은 키위 색상입니다. 11가지 색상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컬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매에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굽 같은 경우에는 약 1.5cm 정도의 굽이 이루어져 있고, 지금 제가 자세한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280 사이즈 기준으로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길이가 약 29cm 정도 된다는 거, 이런 점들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, 1cm 정도 더 튀어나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발볼 같은 경우에는 제일 넓은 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약 11cm 정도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아쉬운 부분이 무겁습니다. 그리고 밑창에는 보테가의 상징인 이런 사선 빗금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그리고 여기에는 Made in Italia라고, 사실 이 제품이 지금 인기가 있는 이유가 뜻밖의 여정에서 그 바로 이서진 님이 또 신고 나와가지고 굉장히 핫했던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게 슬리퍼로 그냥 신어도 되지만 이 지금 맨 뒤에 요 끈을 당겨 가지고 샌들로 신으셔도 굉장히 예쁘게 신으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여성 사이즈도 있고 남성 사이즈도 있기 때문에 커플 슈즈로도 또 신으면 또 굉장히 예쁘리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녹색깔로 되어 있는 이런 색상도 커플로 이렇게 신어 주셔도 굉장히 예쁘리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세한 사이즈는 고홈에 나와 있는 이 사이즈 조건표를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녹색이 좀 더 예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, 이거는 개인 취향이 좀 탈 것 같습니다. 뭐 키위 색상을 사시던지 녹색을 사시던지 취향에 따라 가지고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시그니처한 색상이 사실 요 색상이다 보니까 요 색상을 많이 찾는 것 같은데, 뭐 키위 색상도 나쁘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사실 100만 원에 육박하는 금액으로 이게 올라 버렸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고 구매를 할 수, 뭐 제 기준입니다. 구매를 할 수는 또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도, 이 유니크한 또 신발 또 한 가지 또 있어주면 또 여름에 굉장히 다양하게 코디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의 코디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청바지에 이렇게 딱 신어주시면 굉장히 예쁘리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뭐 양말을 신고 신는 것보다는 그냥 맨발에 이렇게 딱 신어주시면 굉장히 예쁘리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치마에 코디를 하셔도 되고, 다양하게 뭐 후뚜루마뚜루 다 이렇게 예쁘게 포인트적인 컬러로 충분히 예쁘게 소화를 해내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렇게 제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 제가 신어보니까 이게 무게가 있긴 하지만 신었을 때는 또 무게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. 왜냐면 고무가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무게의 중심이 밑으로 향해 가지고 많이 무겁지 않다는 거, 이거 좀 진짜 신어보니까 좀 알겠네요. 명품 신발 같은 경우에 지금 굉장히 많이 가격이 지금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게 일반 사람들이 쉽게 접근을 할 수 없는 가격으로 가격을 계속 우상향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많은 분들이 좀 사고 싶은 템들은 빠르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보테가 베네타의 샌들 두 가지를 언박싱을 해봤고, 다음 시간에는 다양한 신발들을 가지고 돌아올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요것으로 짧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나오라고 있습니다.